뉴스 신세계 오늘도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그 여론조사 결과 발표됐는데요.
네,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정기 여론조사 중에서도 이제 좀 주목을 많이 받는 게 금요일마다 있는 한국갤럽의 정기 여론조사인데 오늘 수치상으로 보면 대통령실에서 상당히 좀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치가 나왔습니다.
정말 예, 싸늘합니다. 민심이. 예, 예,
추석 민심이 정말 싸늘하다라는 말씀 그대로인데 한국갤럽이 지난 10일부터 12일까지 만 18세 이상 국민 1,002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여론조사고요.
예, 예,
자세한 내용은 한국갤럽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도가 취임 이후에 최저치 20%를 기록을 했습니다. 긍정평가율 20%.
예,
직전 조사에 비해서 이제 3%포인트가 떨어진 수치고요. 잘못하고 있다라는 부정평가는 3%포인트가 올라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예,
70%가 나왔습니다. 둘 다 취임 이래로 가장 안 좋은 성적표가 나왔다. 그것도 이제 추석을 바로 직전에 앞두고 나왔다라는 점에서 정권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
예,
대통령의 지금 직무 긍정평가 같은 경우는 임기 극초반 때 22년 6월 첫째 주, 둘째 주 때만 50%대였고요. 그때가 이제 53%였습니다.
예,
그 이후로는 이제 꾸준히 하락세를 보여서 지난 4월에 22대 총선 패배 이후로는 20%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부진했었는데 문제는 그 상징적인 저항선이라고 할 수 있는 20%라는 숫자에 딱 걸치는 최저치가 나왔다 보니까 이거 앞으로 혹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이제 걱정을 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왜냐하면요, 그 정부 여당으로서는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0.01만 떨어져도 19%, 10%대란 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10%와 20%대는 체감되는 그 온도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렇습니다.
예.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여론조사다 보니까 오차 범위로 따지면 19%나 20%나 그렇게 이제 큰 의미를 갖는 건 아니지만 받아들이는 정치 주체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상징성이 좀 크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세부 지표상으로 봐도 굉장히 좀 안 좋은데 일단 모든 연령대에서 잘못하고 있다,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서는 결과가 나왔고요.
예.
특히 40대 같은 경우는 긍정평가가 8%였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여론조사에서 한 자릿수가 나온다라는 얘기는 평소에 그냥 일상적으로 대화하는 대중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40대 친구들이 만약 만나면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사람을 한 명도 만나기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어렵다.
예.
네, 10명 만나면 그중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인데 10명을 한 번에 만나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근데 10명을 이렇게 만나도요. 그 한 명이 이런 대답을 하기 어렵죠. 왜냐하면 9명이 그 욕을 하는데 한 명이 아 나는 좋아해 하는 얘기가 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분위기가 그렇다는 얘기죠. 네. 쉽지 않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지금 이제 윤석열 정권의 핵심 지지층이 60대, 70대 같은 이제 고령층인데 70대 이상 세대에서도 부정평가가 48%, 긍정평가가 37%였으니까 부정이 긍정을 압도하는 그런 양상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용산에서 보기엔 이 수치가 놀라울 거예요. 왜냐하면 70대 이상이 어떤 윤 대통령의 마지막 남은 어떤 콘크리트 지지층이었는데 여기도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네. 네.
이 정도면.
그렇습니다. 뭐 지역 기반으로 치면 이제 대구 경북 지역, TK 지역이 이 지지 기반인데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정평가가 57%.
예. 예. 이건 70대보다도 더 많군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부정평가가 이제 과반을 훌쩍 넘는 지표가 나왔고요.
예.
국정 운영에 있어서 이제 이런 어떤 그 부정적 평가가 압도하게 된 배경, 부정평가 이유를 뭘로 꼽았느냐를 봐야 되는데 의정 갈등 장기화에 따른 의료 공백, 이게 18%로 2주 연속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고요.
네. 네.
부정평가 이후에 이제 두 번째가 경제, 민생, 물가 12%, 소통 미흡이 10% 이런 순서였습니다.
네. 의정 갈등이 70대 이상의 치명적인 어떤 지지율을 깎아먹었다. 이렇게 해석 가능하군요.
뭐 지난주하고 이제 같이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 집권 전반기가 아직 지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예.
지금 한 두 달 정도 전반기 임기가 아직 남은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서 20% 지지율을 찍은 대통령은 1987년에 민주화 이후로 처음입니다.
예. 예.
윤석열 대통령이 최초고요.
예.
노무현 전 대통령이 20% 지지율을 찍은 거는 이제 집권 4년 차였고요.
예.
김영삼 전 대통령은 5년 차 IMF 직전에 20%대가 무너졌고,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탄핵 직전까지도 30%를 유지를 했었으니까 기존의 다른 대통령들하고 비교해봐도 상당히 이례적으로 낮은 지지율이 장기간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마지막 저항선마저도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이다.
예.
근데 이제 20%라는 이 수치가 왜 중요하냐면 소위 심리적 탄핵, 그러니까 그 국민들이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마음속으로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 소위 심리적 탄핵의 마지노선을 보통 20%를 꼽습니다.
예.
이건 이제 정치 전문가들이 꼽는 수치인데 20%가 무너지게 되면 레임덕을 넘어서서 사실상 국정 운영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이제 베테랑 당직자 출신들이 많이 합니다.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20%대가 돼도 공무원들이 적극적으로 국정 수행하는 데 있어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어쨌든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이제 다음 정권, 그 다음 정권에서도 계속 공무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가지게 될 정치적 부담을 지금 만들지 않겠다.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기점을 보통 30% 이하 지지대로 꼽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은 그것도 20%가 무너질 수 있는 상황으로 몰렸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10%대 지지율이 나오게 되면 사실상 대통령이 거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시를 해도 공무원 집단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상태가 되고요.
예. 네.
그리고 특히 여당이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나서도 어떻게 되느냐. 보통 10%대 지지율이 되게 되면 여당이 다음 선거를 위해서, 다음 선거의 부담을 나눠 갖지 않기 위해서 대통령에게 탈당을 요구하게 된다라는 게 기존의 법칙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대통령이 있어봐야 지지율에 짐만 된다. 이런 생각이 들면 당으로서는 당연히 나가란 소리를 하고 싶겠죠. 선거를 앞두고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숫자와 연동되는 뭐 일종의 이제 물리법칙처럼 받아들여지는 건데, 김영삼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임기 말에 10%대 지지율로 이제 추락한 이후로 당시 이회창 신한국당 대선 후보가 탈당을 요구를 해서 탈당을 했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김대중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임기 말에 뭐 여러 어떤 정치적 부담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당적을 포기하는 일이 있었고, 노무현 전 대통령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임기 말에 이제 탈당을 무려 이제 두 번이나 하게 되는 뭐 이런 일이 이제 생기기도 했습니다.
예. 공무원들은 아까도 얘기 잠깐 나왔지만 이미 20%대일 때 잘 움직이지 않는다는 어떤 소문들이 많았어요.
소위 이제 복지부동이 시작이 된다는 건데요.
예. 예. 아무것도 안 한다. 예. 책임질 일은 아무것도 안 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공무원 집단과 대통령 혹은 이제 집권 세력과의 이익관계가 맞물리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대통령이나 뭐 집권 세력 입장에서는 일종의 어떤 정치적 성과를 내기 위해서, 집권했다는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기존의 정부들이 못했었던 개혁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예.
연금 개혁이라든지 뭐 의료 개혁이라든지 기존 정부들이 부담스러워했었던 정치적 의제를 던지고는 있는데, 실제로 이게 현장에서 얼만큼 작동하고 있느냐를 따져보면 잘 움직이지 않을 거다, 뭐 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죠.
예. 관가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공무원들 말 안 듣는다는 얘기가 파다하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또 하나 주목해봐야 될 거는 여당 문제입니다.
예.
지금 여당도 이제 대통령의 낮은 지지율이 부담스러울 거라는 말씀 드렸는데 여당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상 갤럽에서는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3%포인트가 떨어져서 28%가 됐고요.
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전주 대비해서 1%포인트가 올라서 33%가 됐습니다.
예.
지지율이 역전이 됐을 뿐만 아니고 상당히 좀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추석을 앞두고 지역구로 가야 되는 국민의힘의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예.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당 입장에서는 여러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석에 정치인들이 일제히 지역구로 갔을 때 그 지역민들로부터 욕을 많이 먹잖아요. 그럼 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네네.
예. 그리고 뭐 하면 대답을 해야 되는데 이건 이래서 그 할 말이 없을 때 정치인들이 느끼는 스트레스.
네.
그거는 많이들 알려진 사실입니다. 예.
특히 이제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금 이제 의정 갈등에 따른 이 파행, 이 문제가 정치적 부담이 크다라고 이제 지적을 하는 게 뭐냐면, 뭐 기존의 정치적 쟁점이었던 것들, 김건희 여사 특검법 관련된 문제라든지 혹은 뭐 한동훈 대표의 뭐 이제 대통령과의 충돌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정치적 쟁점이기 때문에 이 추석 밥상 같은 데 이제 올라올 때 정치 이슈라는 부담이 있거든요.
예. 예. 예.
화제를 꺼내는 사람도 뭐 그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그런 부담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번 이제 의료 공백 사태 같은 경우는 모두가 이제 체감을 하는 문제, 몸에 와닿는 문제, 내가 겪을 수도 있는 생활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꺼내게 되고요.
예. 예.
그리고 그 이야기에 호응하는 사람들도 뭐 나도 이번에 어디가 안 좋아가지고 병원을 가보려고 했는데 뭐 문제가 있었다, 어렵다 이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화제가 되면 될수록 특히 여당 정치인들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지역구에 가서 이걸 이제 방어하거나 커버를 하려고 해도 커버하기가 쉽지 않은, 논리를 찾기가 쉽지 않은 사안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좀 상당히 좀 곤혹스러워하는 그런 겁니다.
특히 콘크리트 지지층이라는 그 70대 이상 분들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대구 경북 이런 데 가서 그런 지역구에서 사실 욕먹을 일이 별로 없지 않았습니까, 정치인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 가서 뭐 어떤 반대되는 의견이나 비판을 많이 들을 땐 굉장히 불안해진다는 거예요. 예.
곤혹스러워지는 거고요. 특히 뭐 의료 공백 사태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뭐 다 안 좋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수도권은 상대적으로 뭐 지역 지방들 뭐 말씀하셨던 TK 지역이라든지 뭐 경남 뭐 지역이라든지 이런 곳들에 비해서는 사정이 조금이라도 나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그럼 반대급부에서 영남 지역의 지역구가 있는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지역에 가는 게 정말 천근만근 발걸음이 될 수밖에 없는, 예, 안 갈 수는 없고요.
그렇습니다. 안 갈 수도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가서 혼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뭐 좀 변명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예. 자, 이따 여론조사 결과 관련해서는요. 전문가 두 분 모셔가지고 아주 조목조목 자세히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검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계속 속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어제 저희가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2심 판결 결과를 전해드렸는데 지난 7일에 있었던 일이 어제 저녁에 뒤늦게 좀 전해졌습니다.
예. 예.
검찰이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 가지고 연루돼 있는 인물들, 그러니까 계좌를 제공했거나 혹은 이제 연루된 계좌를 갖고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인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를 지난 7일에 비공개로 불러서 조사를 했다라는 얘기가 전해졌습니다.
예. 예. 예.
수사팀이 이제 김건희 여사 조사 전후, 그러니까 이건 이제 서면 조사인데요.
예.
서면 조사 전후로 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계좌주들을 차례로 조사를 지금 해오고 있는데 그 안에 대통령 장모도 포함이 돼 있다.
예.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그 판결 결과 때문에요.
예.
여러 가지 야당에서는 어제 그 판결, 그러니까 방조죄를 적용해서 유죄를 선고한 그 판결보다 김건희 여사는 야당 측 주장에서는요.
네. 네.
훨씬 더 죄가 무겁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유죄 판결, 그러니까 주가 조작 방조 혐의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은 손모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재산 중에서 얼마만큼의 비율로 이제 주식 투자를 했느냐, 뭐 이런 부분이라든지 혹은 가담의 정도가 어느 정도냐라는 걸 따져봤을 때 김건희 여사 쪽이 더 중하다라고 보는 뭐 야권 정치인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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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제 보도된 내용들을 뭐 보자면 그런 건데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고한 재산이 한 60억 원 정도 규모가 되는데 그중에 40억 원 정도를 이 한 종목에 이른바 몰빵 투자를 했다.
예. 아, 예.
이제 이런 정황이 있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웬만한 어떤 확신이 있지 않고서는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은 감히 어떻게 이제 생각할 수도 없는 수준의 이제 과감한 투자죠.
그렇죠. 예. 예.
그런 경우에 보통 법원에서 판단할 때는 정황 증거를 이제 채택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 거고요.
만약에 아무런 정보 없이 그 정도 비율을 투자한다면 투자의 달인이자 귀신이죠. 예, 보통은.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게 아니라면 정말 과감한 투자자다, 좀 지나치게 과감하다, 뭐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래도 예, 정말 그렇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법원에서 이제 재판을 할 때는 보통 이런 사안과 관련된 투자 방식이 그렇게 이루어질 때는 그냥 할 수는 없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은 거고요.
일반적 상식적 관점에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법원도 이제 상식에 맞춰서 이제 판단하니까.
그렇습니다.
뭐 또 한 가지 요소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통정 매매의 어떤 정도, 그거는 이제 주가 조작 세력과 매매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주가를 띄우는데 해당 계좌가 이용이 됐느냐 아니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건데요.
예.
최은순 씨나 뭐 김건희 여사 계좌나 둘 모두 1차 주가 조작 사건과 2차 주가 조작 사건에 모두 동원이 됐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동원된 계좌의 숫자가 상당한 비중을 차지한다. 뭐 이런 걸 따져봤을 때 통정매매의 그 정황이 김건희 여사 쪽보다 훨씬 적은 손모 씨도 유죄 판결을 받았다면 김건희 여사 역시 재판으로 가게 된다면 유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예. 예.
이게 지금 야권에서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혁신당도 약간이 아니고 좀 급하게 입장에 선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검법 관련해서.
기존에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의 이제 반대 입장이었는데 오늘 개혁신당 허은아 대표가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을 해가지고 기존에는 도이치모터스뿐만 아니라 기존에 문제제기가 됐던 도이치모터스 사건뿐만 아니라 양평 땅 문제라든가 명품백 사건, 또 총선 개입에 대한 것들, 그리고 당무 개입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어쩔 수 없이 포괄적인 수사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는 그런 시발점이 될 것 같다, 이 사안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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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저희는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는 찬성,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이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요즘 일련의 사건들을 지켜보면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뭔가 시발점이 된 것 같다. 특검에 대해서도 찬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내부에서 판단하고 있다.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특검법 같은 경우는 이제 여론의 압박을 못 이겨서 개혁신당도 적극적으로 나서는 상황인데요.
네.
여기다가 이 도이치모터스 건도 그렇지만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에 그 공천 개입 관련해 가지고 구체적인 증거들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네.
이런 전망들이 많습니다. 예.
어제 저희 이제 뉴스하이킥에 출연한 장성철 정치평론가 같은 경우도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도 이제 관련된 내용들을 취재하고 있는 뭐 기자들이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봤을 때, 김건희 여사 이제 공천 개입 관련된 사안들, 뭐 제보는 뭐 여러 방면으로 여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제보는 그 이전부터 뭐 여러 가지 다양했고요. 예.
이미 뭐 올해 1월부터 이제 취재를 했었다는 이제 기자들도 여럿이 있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면 뭐 김영선 전 의원과 관련된 사안뿐만이 아니고 다른 사안들에 대해서도 이제 보도하는 매체들이 있을 수 있다.
예. 예.
이런 얘기는 지금 뭐 언론계에서는 이제 파다하게 돌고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말입니다.
네.
대통령 지지율이 20%에다가 이렇게 각종 의혹은 뭐 원래부터 의혹은 있었고요.
네.
거기다 증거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면 과연 여당은 버틸 수 있을까?
네.
이런 전망들이 나오는 이유가 이런 부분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뭐 오늘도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제 여당 내에서는 김건희 여사를 향해서 이제 모 인사의 이제 개인 의견이지만 좀 너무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가 됐거든요.
예. 예. 볼멘 소리가 나올 만하죠, 지금은.
뭐 그렇습니다.
예.
워낙 지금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 하필 이 시기에 이른바 이제 마포대교 이제 순시 사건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노출되면서 다시 한번 회자되는 일을 할 이유가 있느냐, 뭐 이렇게 이제 일종의 이제 원망 섞인 어떤 안타까움, 뭐 이런 거 이제 표시하는 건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늘도 뭐 보신 분들은 보셨겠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공식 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김건희 여사와 함께한 이 추석 명절 인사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 예. 예.
뭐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또 이제 김건희 여사를 노출시키면서 국민들한테 이제 여론 환기를 시키게 되는 거다 보니까 여당 입장에서는 이제 부담이 추가로 되는 거고요.
예. 예.
뭐 그래서 예.
예. 여당 그 국회의원들의 정서를 잘할 수 있는 게 어제 그 조경태 의원 인터뷰였는데요. 제가 어제 만났는데 그 전화로요.
네. 아, 예, 예.
김건희 여사 마포대교 건을 어떻게 보느냐 이랬더니 솔직히 말해도 되느냐.
예.
그러더니 왜 갔는지 모르겠다고 그래가지고 빵 터진 <laughs> 전체 저희 스태프들하고 빵 터진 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어떤 여당 다수 의원들의 정서일 겁니다.
아이고. <laughs> 네.
아마 특히 그 TK 지역이나 그쪽에 계신 분들이요.
네. 그렇습니다. 뭐 대표적인 친한계 인사인 김경률 회계사 같은 경우도 이제 어제 방송에서 그런 행보가 좀 이제 부담스럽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여권 인사들 중에서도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의 입장은 확고하거든요.
예. 예.
앞으로도 이런 어떤 행보를 더 적극적으로 해나가겠다, 진정성을 뭐 봐주실 것이다, 이런 취지의 발언들이 대통령실 발로 자꾸 나오다 보니까 그럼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무시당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물론이고요. 여당 의원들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당 일각에서는 특히 이제 주로 친한계 인사들을 중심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이제 기존하고는 조금 다른 입장, 조금 한 발 나가는 입장을 내놓는 인사들이 좀 생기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정광재 국민의힘 대변인이 대표적인 친한계 인사인데 오늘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을 해가지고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기소할 가능성은 과거보다 훨씬 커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손모 씨에 대해서 방조 혐의가 인정이 돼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도 더 급물살을 탈 수 있을 거고 기소 가능성은 커졌지만 검찰이 여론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기소를 해야 된다거나 뭐 기소를 하지 않아야 된다거나 이런 거는 아니다.
예.
그렇게 이제 여론의 영향을 받아야 된다는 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쨌든 가능성은 커졌다라는 건 인정을 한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 같은 경우도 김건희 여사 문제는 법대로 해야 된다.
예.
특검이든 공수처 수사나 이제 검찰 수사든 거부권도 압력도 행사하지 말고 법대로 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예.
반면에 친윤계에서는 여전히 좀 이제 김건희 여사를 이제 방어하는 쪽인데 친윤계 김재원 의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 오늘 YTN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주가 조작에 나선 주범들이 김건희 여사와 소통을 하고 연락했다는 얘기가 없지 않느냐.
예. 예. 잠깐 광고 듣고 계속 가볼까요? 예.
네, 김재원 최고위원이 이제 김건희 여사 사건에 대해서 이제 엄호하는 목소리 냈다는 말씀 드렸는데 증거가 없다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검찰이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사를 했으면 벌써 무혐의 처분을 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예.
권영세 국민의힘 의원, 뭐 이제 검사 출신이죠.
예.
SBS 라디오에 출연해가지고 손 씨가 처벌됐다고 해서 김건희 여사까지도 당연히 처벌 대상이 되라고 보는 거는 이제 무리가 있다.
예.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도 특검으로 가기에는 적절치 않은 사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러니까 친윤계 인사들은 여전히 김건희 여사 사안에 대해서도 일단 방어하는 쪽에 이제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 뭐 그런 양상입니다.
예. 예. 검찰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열심히 수사하지 않는다는 건 대략 어떤 많은 국민들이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국민들이요.
예.
그런데도 무혐의 처분을 못하고 여태까지 끌어오는 거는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는 아, 뭐가 있기 때문에 못하는구나라는 생각은 당연히 어떤 추론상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수사를 많이 했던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사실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같은 경우는 김건희 여사를 수사하고 싶지 않아도 결국 이제 이 사안의 중심은 사실은 이제 권오수 전 회장을 비롯해서 주가 조작 그 주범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주범들에 대한 수사를 하다 보면 결국 이제 이 사람들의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동원된 계좌를 들여다봐야 되고 그 계좌주들과 어떤 교류를 했는지를 들여다봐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김건희 여사만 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미 누적된 김건희 여사가 포함되어 있는 수사 자료들이 워낙 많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에 대해서 검찰이 뭐 다른 사안들처럼 불기소 처분을 쉽게 못하고 2년 넘게 그냥 들고만 있는 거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좀 보는 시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을 완전히 어떤 장악했다고 야당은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혐의 처분을 못하는 것은 도저히 그렇게까지 하긴 너무나 부담스럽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인 어떤 추론 아니겠습니까?
그게 다른 사안들과 이 사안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의대 문제는요.
예.
이것도 역시 대통령실은 버티고 여당은 좀 갈등하고 이런 양상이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의대 정원 문제 관련해서 여권에서 나오는 말들을 보면 제가 이제 비평가로서 느끼기에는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하는 건 좋지 않다.
예. 예. 예.
뭐 저는 이제 솔직하게 그렇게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대통령실에서 오늘 의료계 사태 해결을 위해서 여야 의정 협의체를 구성하는데 2025학년도, 그러니까 지금 이미 수시 모집이 시작된 그 25학년도 의대 정원 문제를 의제화할 수도 있다.
예. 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의제화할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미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의료계가 전제 조건을 달지 말고 우선 협의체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제 이 입장은 어떻게 보면 한동훈 대표랑 대립하는 것 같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예. 예. 예.
한동훈 대표도 계속해서 25년 의대 정원 문제에 대해서도 의제로 삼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 구체적인 내용을 물어보면 그게 꼭 바꿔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고 의제를 다 열어놓고 협의할 수 있도록 의사협회 쪽에서 혹은 이제 의대 의사단체 쪽에서 들어와야 된다는 취지로 얘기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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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 받아들이는 의사협회나 의사단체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니 그걸 바꿔줄 것도 아니면서 실제로는 조정할 의사도 없으면서 형식만 갖춰서 들어오는 모양을 취해달라는 거냐.
예. 그렇겠죠? 예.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좀 이렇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실 쪽에서 얘기하는 게 2025년도 정원 조정이라든지 대통령의 사과라든지 관계자 문책이라든지 이런 대화의 조건, 이런 것들을 대화의 조건으로 삼지 말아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이렇게 되면 의사단체나 전공의 단체가 요구하고 있는 거를 하나도 받아줄 수가 없다는 게 되는 거거든요.
아, 제가 지금 어떤 임경빈 작가의 설명을 들어도 그냥 그 전달하는 말만 들어도 이거는 어떤 타협을 하려는 게 아니라 압박을 하는구나 하고 느낄 수밖에 없는 워딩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사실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도 지금 의사단체나 전공의들이 하는 일들이 뭐 다 찬성하는 것도 아니고 무리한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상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협상이 되겠냐.
예. 아. 시간은 다 됐는데요.
예.
어제 저희가 필수 의료하는 그 교수님 한 분 모셔가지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딱 한 말입니다.
예.
모든 전제는 대통령의 사과다. 모든 출발은 대통령의 사과에서 시작돼야 된다. 그게 가장 필요한 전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아, 월요일날 또 보는군요.
네, 추석 잘 보내세요.
<laughs>